안녕하세요, 김민석입니다. 6월 19일 목요일입니다. 제가 6주에 한 번씩은 병원에서 당직을 쓰거든요. 당직을 쓴다고 해서 병원에서 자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다른 원장님들보다 조금 늦게까지 병원일 처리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병원 당직 쓰는 주에는 손님들이 많이 찾아오시거든요, 저 보러. 오늘도 이제 두 팀이 왔다 가셨고요. 그래서 조금 늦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무래도 당직 때는 좀 일이 많다 보니까 어저께는 열심히 일을 하고 유튜브를 두 편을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안 돼가지고 장내세균 편을 찍지를 못했습니다. 밀리면 안 되는데 오늘도 이제 꼭 찍고 퇴근을 해야 될 텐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장내세균의 다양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라이프 사이클이라는 게 이제 생애 주기죠. 그래서 이제 태어나기 전에 엄마 뱃속에선 장내세균이 없고요. 이제 태어나면서 엄마한테로부터 장내세균을 받아서 어릴 때는 장내세균의 다양성이 풍부하지가 않다가 이제 어른이 되면 이제 굉장히 많았다가요. 나이 들면 이제 다시 좀 줄어드는 게 장내세균의 생애 주기입니다. 각 시기별로 이제 중요한 걸 알아보면요. 출생과 동시에 미생물에 노출이 되거든요. 그래서 엄마 뱃속에선 없다가 이제 태어나는 순간 장내세균을 갖게 되는데, 자연분만을 하느냐 제왕절개를 하느냐에 따라서 처음 시작하는 균이 달라진다고 말씀드렸죠. 자연분만 해주는 게 좋고요. 또 모유수유를 하느냐 분유수유를 하느냐에 따라서 또 그 장내세균의 시작이 달라집니다. 이제 엄마의 장 속에 있던 균이 이제 모유로 옮겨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꼭 모유수유를 시켜야 됩니다. 최소한 일주일 정도 시키시는 게 좋고, 한 달 정도 하면 더 좋고요. 그러니까 모유를 못 먹고 분유만 먹게 되면은요, 그 안에 균이 없기 때문에요. 꼭 모유를 먹여야 장에다가 좋은 균을 이제 심어줄 수 있는 거고요. 결국 균은 다 엄마한테서 온다는 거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주위 환경에 따라서도 달라지는데요. 집에 손님이 많이 온다든지, 집이 너무 깨끗한 게 아니라 그래서 약간 지저분해서 균이 좀 있다든지, 아니면 반려동물 같은 걸 키워가지고 여러 가지 균을 묻을 수 있는 환경이 오히려 신생아한테 다양한 장내 세균을 심어줄 수 있어서 좋은 그런 환경이라고 하고요. Hygiene theory라고 있습니다. 너무 깨끗한 데서 자란 애들이 오히려 아토피 알레르기가 많고 몸이 튼튼하지 않다는 그런 건데요. 너무 애들을 깨끗한 데서 절대 균이 없는 그런 곳에서 키우면 무균 인간이 돼서 오히려 건강에 해롭다는 거 꼭 기억을 해 두시고요. 이러다가 이제 애들이 이유식을 먹게 되면 장내 세균이 좀 바뀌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영유아기가 상당히 중요한 게 장내 세균만 바뀌는 게 아니라 우리의 면역하고 뇌하고 신체가 이제 자라는 시기잖아요. 근데 특히 면역 발달, 뇌 발달은 장내 세균들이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T세포, B세포로 이렇게 교육시키는 게 이제 장내 세균이고, 또 세로토닌을 비롯해서 도파민, 노르에피네프린 같은 그런 신경 전달 물질을 만들어주는 것도 장내 세균이기 때문에 장내 세균이 어떤 걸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얘가 면역이 튼튼하고 공부를 잘하고 이런 게 결정되는 거니까, 이런 게 이제 영유아기 때 매우 중요하고, 결국 이유식이 어떤 걸 먹이느냐에 따라서 애가 면역력도 튼튼하고 머리도 좋은 애가 되느냐 그렇지 않느냐 결정됩니다.
신생아 때는 씨를 뿌리고 영유아 때는 이거 장내세균을 키워서 아이들이 이제 평생 가지고 갈 면역과 뇌를 이제 키워주는 시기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제 어른이 되면은 이제 개인차가 좀 있지만 유전적인 요인은 별로 없고 대부분 환경적인 요인이란 겁니다. 그래서 건강 상태하고 생활 습관이 변화가 없으면 대체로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는데, 이제 먹거리에 따라서는 크게 바뀌거든요. 그래서 3일만 다른 음식을 먹게 되면은 대변에서 이제 장내 세균이 다르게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식사가 이제 변동이 되느냐 뭐 이렇게 얘기하시겠지만, 대표적인 게 이제 결혼하는 겁니다. 엄마가 해주던 밥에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은 이제 집사람이 해주는 밥을 먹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영향을 많이 받는 게 이제 러시아 쪽인데요. 러시아 여성들이 보면 결혼하기 전엔 굉장히 날씬하잖아요. 그러다가 결혼을 해서 조금 살다 보면 금방 살이 많이 찌거든요. 그게 그 장내세균의 변화가 크게 일어나는 그런 식이 변화 때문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 여성들이 젊을 때 그렇게 결혼하기 전에는 주로 귀리라는 거 있죠. 그래서 오트밀을 주로 먹는답니다. 그러다가 이제 결혼을 하고 나면 그 흑빵이라 그래서 검정색이 나는 그런 빵을 먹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흑빵하고 오트밀이 각각 그 식이섬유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식이가 크게 변하면서 장내세균의 조성이 바뀌면서 날씬하던 여성들이 좀 이렇게 아줌마 체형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식이 변화는 굉장히 중요하고, 또 우리가 뭐 이사를 간다거나 아니면 이민을 간다거나 뭐 이렇게 되면 또 식이가 많이 변하니까 그런 것 관계없이 좀 잘 유지할 수 있도록 먹는 거는 크게 안 변하는 게 이제 좋다고 볼 수가 있고요. 유전적인 요인이 큰지 환경적인 요인이 큰지를 알려면 일란성 쌍둥이를 연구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란성 쌍둥이를 연구한 2012년 네이처 논문을 보면 일란성 쌍둥이는 사실 유전자가 똑같잖아요. 그런데도 대변에서 나오는 장내 세균은 서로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건 결국 유전적인 요인보다는 뭘 먹느냐, 이런 환경적인 요인이 중요하다는 거고요. 이게 중요한데 국적이나 성별이나 연령하고 무관하게 우리 사람에게 사는 성인의 대표적인 미생물 세 가지를 대라. 그러면 Bacteroides, Prevotella, Ruminococcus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하실 수 있으면 정말 지식인입니다. 그중에 Prevotella라는 게 대표적인 유익균이고요. Bacteroides가 대표적인 그 유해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의 3대 미생물은 Bacteroides, Prevotella, Ruminococcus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고요. 노인이 되면 이 다양성이 좀 줄어듭니다. 그래서 다양성이 떨어지고 우점종이라 그래서 가장 많은 균, 이게 이제 바뀌게 되고요. 대체로 유익균이 감소하고 대사산물 SCFA라는 게 short chain fatty acid라고 우리 장에 굉장히 유익한 거거든요. 그래서 유익균이 줄어드니까 대사산물도 감소하는 이렇게 노인이 됩니다. 그래서 건강한 노인으로 살려 그러면 근육 감소만 이렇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사실은 장내 세균도 잘 돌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단백질 많이 드셔서 근감소를 막아야 된다 이렇게들 생각하실 텐데, 사실은 섬유질도 잘 챙기셔가지고 그 마이크로비옴의 변동성이 커지지 않도록 그렇게 유의하시는 게 좋고요. 건강한 노인인 경우에는 Bacteroides, 아까 여기 있던 유해균, Roseburia, Faecalibacterium 다 유해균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감소한다. 그 기억을 하시고요.
그래서 여기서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는 이제 태어날 때 장내세균을 얻게 되니까 엄마가 무조건 자연분만, 그다음에 모유 수유를 해줘야 된다는 게 중요하고요. 엄마가 가지고 있는 장내세균이 아기한테 가는 거기 때문에 임신 기간 중에도 엄마가 자기 장내세균을 잘 키워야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섬유질을 많이 먹는 게 태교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또 아기를 낳을 때는 무조건 자연분만, 모유 수유를 해주셔야 된다. 그래야지 애한테 해줄 수 있는 걸 다 해주는 거고요. 영유아기 때도 이유식을 너무 고기만 먹이지 말고 이제 섬유질을 좀 먹여야지 이제 아기의 면역력하고 뇌가 발달한다. 예. 시기에 따라서 변화를 보면 카렌족이라고 태국에 사는 요렇게 생긴 분들인데 날씬하죠. 이분들이 이제 미국으로 이민을 가면 이렇게 뚱뚱해지고 자식을 낳으면서 뚱뚱해지는데, 장내 세균을 보면 이런 Prevotella라는 유익균은 줄어들고 Bacteroides라는 유해균은 이제 늘어난다. 미국 이주 후에 장내 세균의 다양성과 풍부도가 감소하는데요. 이민하기 전에는 장내 세균이 다양하다가 이민해가지고 음식물이 바뀌다 보니까 Prevotella는 이제 점점 줄어들고 Bacteroides만 늘어나가지고 2세를 낳으면은 이 연마균을 그대로 이어받는다는 거죠. 이제 유익균 Prevotella는 주로 파이버를 녹이는 그런 enzyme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거는 세대가 갈수록 점점 줄어들고 유해균 Bacteroides가 늘어난다 하는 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제가 열심히 유튜브를 찍었는데 아까 마이크를 꺼놓고 유튜브를 찍었더라고요. 참 하다 보면 이렇게 바보 같은 실수를 많이 합니다. 마음이 이제 서두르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요. 오늘 아무튼 요약을 하면 그 장내 세균은 다 엄마한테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엄마하고 그 자식하고 체질이 비슷해지는 거는 뭐 유전자는 반이 똑같지만 장내 세균은 거의 똑같거든요. 그래서 엄마의 좋은 장내 세균을 우리 애한테 이렇게 물려주는 게 자식한테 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일이고요. 그러려면 임신을 했을 때 출산하기 전까지 그 산모 자신의 그런 장내 세균을 잘 돌보는 게 일단 중요하고요. 잘 돌본다는 게 뭐 딴 게 없습니다. 섬유질 많이 먹는 거, 맛없는 거 많이 먹는 거고요. 낳을 때는 장내 세균을 그대로 전달해 줄 수 있는 게 이제 자연분만입니다. 출산 시기가 되면 엄마 장에 있던 균이 질 쪽으로 이동을 하거든요. 다 애기한테 주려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질로 막 이동이 돼 있으니까 그 길을 따라서 애기를 낳다 보면은 애가 이제 막 나오면서 200가지 정도의 균을 먹게 되고요. 또 이제 애기가 나오고 나면 장에 있던 균이 다 모유로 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최소한 일주일간은 그 모유 수유를 해줘야 됩니다. 모유 수유를 일주일 동안 해주는 동안에는 애가 위에서 위산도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장내 세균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그런 거니까 아무리 짧아도 일주일은 꼭 모유 수유를 해주시고요. 한 달 정도 해주시면 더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분유를 먹이시면 되고요. 한 살이 지나가지고 이 이유식을 할 때는 너무 고기 종류만 먹이면 장내세균이 다 도망가거든요. 장내세균이 먹을 수 있는 섬유질을 좀 이유식에 섞어서 줘야 되는데, 곱게 갈아가지고 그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애한테 뭘 줄까? 뭐 좋은 유모차를 해줄까? 아니면 좋은 분유를 먹여줄까? 아니면 좋은 이유식 만드는 기계를 선물해줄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 애한테는 좋은 나의 장내 세균을 잘 물려줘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자연분만 모유 수유하면서 이유식에 섬유질 좀 섞어서 잘 주시면 아토피 알레르기도 없고 공부도 잘하고 뭐 또 나중에 암도 안 걸리는 그런 건강한 아이로 키우실 수 있으니까요. 젊은 여성분이 혹시 이걸 보고 계신다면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